안녕하세요. 파리사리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구일 일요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코로나 상황인데도 집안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에펠탑이 예쁘게 보이는 장소를 찾아 잔디밭에서 쉬다가 왔습니다. 칠월 중순이면 전 세계에서 여행 온 관광객으로 에펠탑 주변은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하지만 올해는 예년에 비하면 거의 관광객이 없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곳 파리의 일상도 송두리째 바꾸어 버렸습니다. 코로나로 한없이 존재의 가벼움을 느끼는 요즘입니다. 파리 하면 제일 먼저 에펠탑이 떠오르죠. 파리지앙들에게 에펠탑은 일상 중에 언제나 가까이에서 만나게 되는 편안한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 항상 거기에 서서 파리를 가장 파리답게 만들어주죠. 파리에 살아도 가끔은 에펠탑이 몹시 그리워집니다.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이었습니다. 둘째가 에펠탑을 보니 좋은가 봅니다.
기자님, 당연하지.
행복은 언제나 아주 사소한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딱, 딱 이렇게 하는 거야. 매직 하면서 딱 자, 여기 어디 있을까 하면서 <laughs>
그냥 집어주세요.
내가 스타입니다. 자, 여러분 스타 앞에서 다들 인사! 다음에 <laughs> 이렇게. 자, 구십 도!
아니지, 아니야. 왜 지배인이 오백 의미가 안 나오잖아?
아니지, 규원이가 왜 안 나오냐가 중요하지. 규원이가 없는데 왜 조회수가 더 많이 나오지? 아, 진짜. 아, 규원이가 없는데 지베르니 조회수가 더 나오는데 그냥 나 갈게.
그만큼 규원이
채널을 위해서 나 갈게 그냥. 형, 그동안 즐거웠어. 다시는 안 만나게.
너
아이고, 코로나 때문에 같이 있어야겠군. 우리가 집에 딱 와서 릴리를 딱 사라진다 이렇게 탁 한 다음에 이렇게 와서 이렇게 호닥 하면서 릴리가 이렇게
Suke inyo. Panca panca. Jame jame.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섯 개. 열매 세 개 아니다. 뭐였더라? 과일 세 개 가져와라 하면서 과일 세 개 가져오는데 하면서 그걸 다 따다다에 넣어라.